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부동마블의 오팀.
주과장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오늘 저희가 이렇게 영상 찍는 거는요, 전농 십사 구역 그 역세권 활성화 사업에 저희가 이번에 실투자금 이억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랑, 그 다음에 한 이억 중반대부터 뭐 점오룸부터 투룸까지 다양하게 매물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좀 문의량이 많이 오다 보니까 좀 많은 분들한테 좀 간단한 거라도 설명을 해드려야 오셔가지고 좀 설명 들을 때 좀 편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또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주과장님께서 현장 그 개발 호재 정도 몇 가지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현재 지금 전농동에 이제 전농 십사 다시 이 구역 주변으로는, 주변도 아니죠, 바로 앞이에요. 바로 앞에 이제 청량리역이 있고요. 그 청량리역이 이번에 이제 공간혁신구역이라고 해서 그 용도 규제나 이 높이 용적률 규제를 아무것도 받지 않는, 그냥 마음대로 지어도 되는 화이트존으로 이제 선정이 됐죠.
음,
그래서 그 앞에 초고층 빌딩으로 이제 다들 들어설 거고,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미 청량리 하면 또 가장 큰 건 교통이겠죠.
네.
아무래도 기존에 이제 지나다니는 노선도 아홉 개 이상인데, 여기에 추가적으로 GTX B와 C, 그리고 강북 횡단선, 그리고 마지막 면목선까지 지금 예타 통과가 돼서 총 네 개의 노선이 추가적으로 더 들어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청량리 일대는 버스 노선과 지하철 이 환승센터를 같이 할 수 있는 복합 환승센터 이 계획도 잡혀 있기 때문에 어, 교통의 요충지다라고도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네.
그래서 여기는 간단히 말해서요, 교통 열 개 이상의 노선이 지나가는 곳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주변으로는 공간 혁신구역으로 해서 빌딩이라는 높은 건물들이 올라갈 수 있고, 그 다음에 기업들, 즉 일자리까지 창출이 되다 보니까 확실히 일자리부터 주거공간까지 다 개선이 될 수 있는 구역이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지금 소액으로 이억대 투자 금액으로 이십억 이상대 아파트를 받아볼 수 있는 이 기회는요, 흔치 않은 기회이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요 위쪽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임장 안내, 상담 안내, 그 다음에 궁금하신 거 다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요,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저희가 항상 열려 있으니까 편하게 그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영상에 나오시는 분들이 다 연락을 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부동마블의 오팀, 네, 감사합니다.
주과장이었습니다.